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영정 셀 김혜은이라고 합니다. 네, 진짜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정말 많은 영적 전쟁이 있었는데 이렇게 그 전쟁을 승리하고 이 자리에 선 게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정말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만이 드러나 주시기를 정말 바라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저는 라우 목사님의 결단하고 꿈꾸라라는 제목의 설교를 전달해 드릴 텐데요. 어제도 이거를 전달했다고 들었는데 또 오늘은 또 새로운 말씀을 하실 수 있으니까 <laughs> 네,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일단 꿈꾸세요라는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꿈을 꾸기 원하시고 그 꿈을 시각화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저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꿈을 허락하실 때에는 그 꿈을 이루기 가장 이상적인 상황에 놓인 사람을 찾지 않으시고 그 꿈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신다고 합니다. 또한 꿈을 허락하신 후에 그 꿈을 이룰 방법을 한 번에 깨닫게 하시지 않고 단계적인 순종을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꿈을 꾸게 하셨지만 그 구체적인 방법을 바로 알려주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하기 시작하자 그 다음 스텝을 보여주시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막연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결국 이루실 것을 믿고 모든 과정에 순종하고 신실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꿈을 꾸게 하셨지만 그 이후로 아브라함은 그의 조카 롯과 다투고 갈라지는 일을 겪게 됩니다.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모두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통해 앞으로의 방향성을 알려주십니다. 창세기 13장 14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읽을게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일단 네 눈을 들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과거에 매이지 않길 원하십니다. 과거에만 매여 있다면 앞에 놓인 것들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과거는 지나갔으니 그때 성공적이지 못했다면 다시 시도하고 그때 정복하지 못했다면 다시 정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창세기 13장 14에서 16절 보여주세요. 네, 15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바라보라고 말씀하시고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두 번째는 보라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그만 슬퍼하고 우리의 시선을 과거가 아닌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땅에 두길 원하십니다. 네, 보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네가 보는 것을 너에게 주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볼 때에 그것을 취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창세기 13장 17절에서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일어나라인데요. 그리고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 다녀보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정복할 곳이 있다면 그곳을 두루 다니고 그곳의 사람들을 살피고 알아가기 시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들을 위해 어떻게 기도할지, 그들에게 어떤 말씀이 필요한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두 번째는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과 사역이 열매 맺는 것입니다. 네, 누가복음 3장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지 나쁜 열매를 맺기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품의 열매, 제자의 열매와 같은 좋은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입니다. 네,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데요. 이것을 위해 이미 나에게 주신 것에 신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적은 것에 신실하면 더 많은 것을 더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네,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입니다. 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네, 우리를 세우신 이유가 열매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이고 이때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 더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런 열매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열매 맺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제자 삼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과 지상명령 이 두 가지를 지켜야 한다고 하십니다. 일단 첫 번째 가장 큰 계명은요, 마가복음 12장 30에서 31절 말씀인데요. 네, 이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고 31절에서는 이웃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인데요. 이때 사랑은 감정적인 사랑이 아닌 결단하는 사랑입니다. 사랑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80%, 90% 이렇게 부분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온 힘과 마음을 다해서 100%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분을 사랑할수록 그분의 마음을 알게 되어 우리의 이웃도 자연스럽게 사랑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지상명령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에서 20절입니다. 19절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네, 지상 명령을 통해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를 삼고 거듭남의 과정을 통과하도록 세례를 주고 그들이 받은 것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가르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 안에 숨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으로 나가서 세상의 빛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지금까지 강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저의 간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 제주도 리더 컨퍼런스를 가기로 결단했던 이유는 지금까지 갔던 수련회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컸기 때문에 이번에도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컨퍼런스 날짜가 다가올수록 그냥 컨퍼런스가 아닌 리더 컨퍼런스라는 말이 마음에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리더가 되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가는 컨퍼런스인데 사실 저는 그런 결단은 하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삼광교회에 다닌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리더가 될 마음도 없는데 과연 내가 여길 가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이 마음을 셀 모임에서 이야기하였는데 리더 언니가 저에게 리더라는 것을 꼭 교회의 직책으로 생각하지 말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역할로 생각하면 좋겠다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리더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 안심이 되었고 제주도 땅에서 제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네, 첫째 날 말씀에서 기경하라는 말씀이 저에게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습관, 삶의 패턴들을 갈아엎길 원하셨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꼭 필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할 사람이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순종을 미뤄왔던 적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저의 게으름과 자원하지 않는 것, 불순종의 습관들을 다 기경하고 회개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제 마음밭을 갈아주시길 기도드리고 제 번성하지 못하는 습관들을 회개하였습니다. 네, 둘째 날 말씀을 듣고 나서 그날 자꾸 생각났던 말씀이 리더가 되기 이전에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 셀 모임에서 나눔을 하는데 리더 언니가 그 얘기를 또 하셨고 그 이후에 그 말씀에 대해서 이제 같은 방 언니들과 이야기를 하던 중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냥 셀원과 제자는 다르다는 것과 제자는 리더에게 집중하고 배우고 순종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셨을 때 베드로가 하던 일을 다 두고 따라가는 장면이 생각나면서 저는 여태까지 누군가의 제자로 따라본 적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사랑한다고 고백했지만 멀리서 바라만 보면서 말로만 고백할 뿐 제자로서 따르고 행동하고 있지는 않다는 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음이 저에게 너무 소중했던 게 이 깨달음이 제가 여태까지 고민했던 것들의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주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비전을 갖기 어려웠고 가정의 질서에 순종하기 어려웠고 좋은 리더가 되기 어려웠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굉장히 홀가분해졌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해졌고 다음날 말씀을 통해 분명 깨닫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잠에 들었었습니다. 마지막 날 컨퍼런스장에서 찬양 시작을 기다리면서 리더 언니가 그날의 QT 말씀을 보여주셨는데 요한복음 10장 26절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씀을 보자마자 소름이 돋았고 오늘 내가 예수님을 따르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해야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네, 이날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예수님의 제자는 제 힘으로는 될 수 없고 성령님을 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이 말씀을 통해 성령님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 권능으로 순종하는 것이구나, 그 권능으로 감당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증인이 되기를 결단하였... 네. 그래서 저는 <laughs> 성령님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증인이 되기를 결단하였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결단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제 한계에 묶여있지 않고 이전에 정복하지 못한 부분을 정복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한 비전을 믿음으로 기대함으로 시각화하고 하나님께서 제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자는 결단을 하였습니다. 네, 이 결단을 잃지 않고 계속 성장하는 제가 되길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